네, 안녕하십니까. 개혁책방입니다. 오늘은 질문하는 성도 대답하는 신학자 어, 제삼 장 인간이 궁금해요. 그 가운데서도 마지막 일곱 번째 챕터 죄의 결과는 무엇인가요? 를 함께 읽고 어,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학이 있는 답변입니다. 죄의 결과는 무엇인가요? 이 세상 만물사는 언제나 원인론의 맥락 안에서 움직입니다. 즉, 어떤 결과가 생긴 것은 그 결과가 도출될 수밖에 없는 원인들이 있기 때문이죠. 반대로 생각하면 어떤 원인들이 있다면 그 원인들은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결과를 낳기 마련입니다. 죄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아담이 지은 원죄가 원인이 되어서 온 인류에게 그 원죄의 결과가 구석구석 미치게 되었습니다. 죄의 결과는 크게 세 가지로 이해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죄의 결과는 죄책입니다. 두 번째, 죄의 결과는 <clears throat> 오염과 부패입니다. 세 번째, 죄의 결과는 어, 죽음이다라는 거죠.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죄의 결과는 죄책입니다. 이 죄책은 죄의 책임을 말하는 것인데요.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친 사람은 그에 상응하는 죄의 책임을 져야 합니다. 살인을 했다라고 한다면 그 책임은 살인이 저지른 본인이 져야만 하죠. 즉, 죄를 지은 자는 반드시 그 죄의 책임을 질 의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책입니다. 두 번째, 죄의 결과는 죄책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오염과 부패를 가져옵니다. 죄를 짓게 되면 더 이상 의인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죄를 지은 사람은 죄인이다라는 것입니다. 즉, 죄로 인해 오염되고 부패한 상태를 갖게 되는 어, 죄인이다라는 것이죠. 죄로 오염되어 부패한 영혼은 계속해서 죄의 자리에 머무르고 싶어하는 그 죄악된 본성의 지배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신자라면 이 죄의 오염과 부패를 지극히 경계해야 할 이유와 필요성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입니다. 죄의 가장 치명적인 결과는 죽음이죠. 그러니까 죄는 죄의 결과, 죄책, 부패와 오염, 가장 치명적인 세 번째 결과가 죽음이다라는 것인데요. 성경은 이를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은 말씀하고 있는데요. 만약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평생 동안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채로 영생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죄를 짓고 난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다음과 같이 저주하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흙으로 돌아간다라는 말씀은 즉 죽음을 경험, 경험하게 될 것이다라는 말씀이죠. 이미 하나님께서는 선악과에 대해 설명하시면서 다음과 같이 명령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처럼 어, 죄악의 치명적인 결과가 바로 육신의 죽음이다라는 거죠. 죄의 결과는 너무나 비참하고 처절합니다. 죄는 온 인류에게 죄책과 오염과 부패 그리고 죽음이라고 하는 이 어둠의 선물을 안겼습니다. 신자들이라도 이러한 죄의 실존적 문제 앞에 자신을 겸비하게 돌아봐야 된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기록한 것처럼 신자는 여전히 곤고한 사람이죠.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라고 고백한 그 바울의 고백. 그래서 여전히 생명의 법과 사망의 법이 사람의 몸 안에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이 싸움의 승리가 이미 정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이 현재는 이 사망의 몸의 지배를 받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싸움의 승리가 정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대신에 죄의 법과 싸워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깨달음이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어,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적용이 있는 묵상입니다. 죄의 비참한 결과에 대해 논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다음 장부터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에 대해 다룰 것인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우리 안에 짙게 드리워져 있는 죄책과 오염, 부패와 사망의 그림자는 점점 더 그 색이 옅어져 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은혜이고 소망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연약함에 집중하기보다는 바로 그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소망을 삼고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 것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사 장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입니까? 예수가 누구입니까? 라는 그 질문과 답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